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만만한 사람을 한마디로 호구라고 하지요.
어수룩하여 이용해 먹기 좋은 사람이에요. 만만해 보이면 부탁을 쉽게 하고 말도 함부로 합니다. 굳이 예의를 갖추지 않아요. 이게 인간관계의 원리입니다. 만만한 사람은 대체로 온순한 얼굴에 애교가 많은 편이에요. 자기 주장을 크게 내세우지 않는데 싸움이나 불편한 상황을 만들고 싶지 않아서 그런 거죠. 한없는 평화주의자인데 이게 모든 사람에게 다 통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안 통하는 게 문제입니다. 현실과 동떨어진 인식이에요. 인간관계가 두려워서 전적으로 모든 걸 상대에게 맞춰서 해결하라는 것은 작전의 실패요, 나만의 착각입니다.
상대는 내 생각대로 해주지 않아요.
내가 배려하고 양보해준 만큼 보답으로 나에게 잘해줄 것이라는 기대는 대부분 허무하게 무너져요. 이렇게 성격이 무른 사람은 서비스 직종에서는 어떻게 일할까요? 서비스 직종의 복무 규칙은 친절이잖아요. 그래서 친절에 모든 걸 걸죠. 성격이 무른 사람은 인간관계에 대한 과도한 두려움이 있어요. 전적으로 모든 결정권을 상대방에게 줘요. 상대방이 고생하는 것보다 내가 고생하는 것을 더 마음 편하게 생각해요. 그러면서 은근한 기대 심리가 있지요. 무의식적으로 상대를 배려하고 양보하면 그에 상응하는 보답이나 대우가 있을 것이라는 거죠. 일종의 보상 심리죠. 그러나 슬프게도 이런 기대는 여지없이 깨집니다. 뉴턴의 제3법칙, 작용, 반작용의 법칙, 즉 주는 만큼 받는다는 원리는 적용되지 않아요. 인간관계는 공평이 상호적일 때 원만한 것이지 일방적이면 갈등이 쉽게 생겨요. 지나친 친절을 베풀고 이에 상응하는 반대급부를 기대하는 것은 give and take가 아니에요. 멍청한 전략입니다. 일방적인 베품은 상대의 원치 않는 부담이나 자신의 불만으로 이어져 갈등의 씨앗이 돼요. 상대가 과도한 친절을 베풀면 처음에는 그만큼 부담스러워 보상하려 하죠. 그러나 그게 계속 되풀이되면 그 친절을 갚지 않아도 되는 당연한 것으로 여겨요.
과도한 친절이 푸대접을 끌어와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스스로 높이려는 자세가 필요해요. 타인의 존중과 배려를 받고 싶으면 먼저 자기가 스스로 존중하고 배려해야 해요. 자존감과 자신감을 키워야 해요. 자신이 꺼리는 일이면 거절할 수 있어야 하고요. 안 그러면 해주고도 욕먹고 고생은 고생대로 합니다. 이용당하는 거죠. 냉철한 판단이 필요해요. 둘째, 주려고만 하는 자세를 버려야 해요. 주고받는 거래가 원활하게 이루어질수록 관계는 돈독해져요.
받을 것을 바라지 않는다면 줘도 괜찮아요. 어떤 것을 기대한다면 주려고만 하는 자세는 좋지 않아요. 누군가에게 베풀고 보답을 바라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죠. 그런데 이는 주관적이라서 문제가 돼요. 여기에 시각차가 있어요. 경험이 다르고 입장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경험의 차이가 베풀었을 때 보답의 기대치와 베품을 받았을 때 보상할 크기의 차이를 만들어내요. 어느 한쪽이 섭섭해하는 상황이 발생해요. 따지고 보면 받은 사람은 달라고 한 적이 없어요. 애초에 왜 내가 주려고 했는가를 고민해야 합니다. 주고받는 관계는 내가 만드는 것이에요. 바라는 것이 있다면 서로 합의하고 시작해야 해요.
바라지 않을 만큼만 베풀어야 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